안녕하세요. 4월 25일 시장 현황 팩트 말씀드릴게요. 좀 늦었습니다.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4월 25일 여러가지 시장 상황이 이제 dead cat bounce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시장이 일시적으로 상승했다가 하락할 것 같다. 네, 지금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벌써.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시장 현황하고 경제 상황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그 환율이 요즘 많이 올랐잖아요. 그 환율이 지금 1334원. 그 여러분이 생각하셔도 좀 높잖아요. 그게 이제 제가 볼 땐 그 대한민국이 지금 무역 적자도 14개월째고 다 아시는 바와 같이 환율도 높고 그러면 수입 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점점 그 하반기에 조금 경제 상황이 좀 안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또 아시는 바와 같이 무역 적자가 14개월째예요. 이게 녹록한 상황이 아닌데 또 무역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그 중국이나 러시아 뭐 이쪽하고도 좀 관계가 안 좋아져서 또 기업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좀 애로사항이 많은데요. 이게 이제 국가 경제에도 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계속되면 안 되는데 하반기에 좀 나아졌으면 바람이고, 일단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가스공사가 얼마 전에 기획재정부가 가스공사한테 좀 요청을 했어요. 여기 기재부라고 이 부분이 이제 안 보이시는데 제 얼굴이 있어서. 이 스왑이라는 게 뭐냐면, 제가 만약에 좋은 승용차가 있고 좀 짐을 나르는 일이 필요한데 만약에 저기 있는 다른 분이 짐차 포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사하는 동안에는 짐차가 필요하지 승용차는 필요 없잖아요. 근데 저분은 마침 또 휴가를 가는 거예요. 날짜가 서로 맞아가지고. 그럼 그때 서로 바꿔서 사용했다가 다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돌려주면 서로 좋죠. 이제 그런 걸 이제 스왑이라고 합니다. 서로 필요한 것을 그때그때 쓰는 것을. 근데 이제 기재부가 스왑을 요청했다는 자체가 뭘까요? 달러가 좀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근데 가스공사가 거절을 했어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뜻이 좀 많이 담겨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4월 시장 이제 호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1, 2, 3월에 이제 거래 규제 완화도 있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호가가 좀 올라가다 보니까 수요자들이 이제 더 이상 좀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특례보금자리하고 이런 걸로 좀 거래량이 많이 늘다가 조금 꺾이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조심하시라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연도별 주택거래량 보면 여러분들이 좀 제 말씀을 아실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2008년도에 2009년도에 이렇게 여기 dead cat bounce 지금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여러분? 그리고 내려갑니다. 이게 이때도 똑같이 규제 완화가 시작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규제 완화가 돼서 2023년도 초에 좀 올랐잖아요. 그럼 이 모양을 조금 닮아갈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더 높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여러분들 시장 상황이 일시적 반등 후에 추가 조정 하락으로 들어가는 초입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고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뭐 인위적으로 다시 한번 뭐 정부가 또 떠받치면 되겠지만, 그건 정말 시장을 왜곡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조금 여유 있게 좀 대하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림이 어때요, 여러분? 이게 이제 2021년 1월이에요. 1월인데 보시면 쭉 내려오다가 작년 한 해 이미 2021년도 6월 7월부터 거래량이 쭉 내려옵니다. 이게 강남 4구하고 양천구, 강동구를 넣어놨잖아요. 보시면 현재 4월 22일 3일 금요일 날짜, 토요일 날짜 요 수준밖에 안 돼요. 그러면 37일 남았잖아요. 신고가 이제 60일이니까. 그러면 37일인데 지금 뭐 25일이니까 이 방송하는 날이 한 35일 남았어요. 35일 남았으면 이게 얼마나 올라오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추정해 봤어요, 여러분. 가중치를 반영을 2.3을 했어요. 그러니까 날짜 계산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그죠? 그래도 숫자가 어때요? 보시면 여기 저 강동구하고 양천구만 약간 고개를 들려고 하는데 약하죠. 완전히 꺾입니다. 만약 2.3을 지금 추세로 거래가 이어진다 그러면 완전히 dead cat bounce의 이제 시작이 이제 나오는 계산이 나와요. 현재 서울 아파트만 해서 죄송한데 다른 지역도 거의 유사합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 시장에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번 말 4월 말 5월 가면 이제 이게 확실히 색깔이 나올 것 같아요. 조금만 시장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가중치를 반영을 3을 한 거예요, 여러분. 수치가 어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조금 고개 든 건 있어요. 그쵸? 조금 고개 든 건 여기 보여요. 강동구하고 양천구는 약간 3배를 했을 때. 그러면 이제 시간 이거 많이 준 건데, 제가 결론은 뭐냐? 재하락 조정이 시작될 것 같다라는 게 좀 확연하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물론 갑자기 여기서 올라올 수 있는데 추세로 봤을 땐 그래요. 그래서 다음 주가 또 정말 중요한 때다라고 말씀드리고, 예전에 말씀드렸던 분양 물량이 또 건설회사들이 많이 분양을 안 하는 것 같아요. 4월에 많이 할 거라고 예측했는데 5월로 또 미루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이상한 모습이 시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아, 시장의 변화가 좀 시작되고 있다. 그 전에 어떤 상승 추세, 뭐 일시적 반등이다, 바닥이다 이런 얘기들이 조금 색깔이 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볼까요? <clears throat> 자, 부동산 PF 연체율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도에도 보셨다시피 이 그림에도 나타나잖아요. 그림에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 10.38, 이게 글로벌 금융위 때 그 저축은행들 이제 부도나기 직전에 그때 연체율이 한 12%, 13% 갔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좀 장기적으로 된다 그러면 문제가 되겠죠. 근데 증권사 부분이 좀 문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중요한 건 다른 데 이 금융기관도 같은 양상을 취하고 있어요. 보시면 다들 갑자기 이 연체율이 다 갑자기 올라가잖아요. 특히 증권사가 제일 취약하다 이렇게 보면 중앙일보 이제 기사를 제가 따왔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좀 모양이 좀 이상한 모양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가을 전에 빠르면 늦어도 올해 안에 좀 뉴스들이 나올 거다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신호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이 환율 말씀드렸잖아요. 환율이 지금 1220원대로 조금 2월 달에 가라앉는 것 같다가 금리 동결했잖아요. 동결하고 나서 어때요? 쭉 올라가잖아요. 이거는 이제 21일자인데 어제 날짜로 1334원까지 갔습니다. 우리가 1400원 넘었을 때 신용경색이다 뭐 난리 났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핵심이 뭐냐면은 이 외화 유출이 없을 거다고 하는데 그 당시 예전에 샘플에서는 우리 경제가 너무 좋았을 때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때요? 여러분? 무역적자가 14개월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환율이 쉽게 가라앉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부채 관리 조절하시고 자산 관리 마지막으로 잘 지금 보존할 때입니다, 여러분. 요건 좀 다른 얘기지만 미리 말씀드리면 중장기적으로 여기 보시면 한국이 2025년이에요. 그죠, 여러분? 22년도에 이미 17.5%를 넘어섰어요. 25년도가 되면 이제 초고령 사회가 돼요. 이 기준이 이제 유엔에서 잡은 거잖아요. 20%가 넘으면 이제 초고령 사회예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를 보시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 일본이 2005년이잖아요. 초고령 사회 들어가기 전 1990년이니까 15년 전에 버블이 터졌고, 이탈리아는 2006년인데 2010년도에 터졌잖아요. 5년 뒤에 터졌고, 독일은 잘 버텼고 정책을 잘 써서, 그리스도 2015년인데 2010년에 피그스 사태 때 터졌잖아요, 버블이. 그럼 요거는 5년 전에, 그죠? 고령화 사회 전에. 그러니까 고령화 사회 5년 전, 10년 사이에 어떤 일들이 다 터졌어요. 근데 한국이 2025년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우리는 그나마 학습 효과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충격이 크지는 않겠지만 좀 침체 분위기가 좀 나타날 수 있다는 거 미리 우리가 예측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른 나라들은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캐나다도 지금 약간 우리하고 좀 비슷하고요. 그런 상황이라는 걸 좀 보시고, 여러분 요새 뭐 학교 뭐 올 봄에 얘기 들으셨죠? 뭐 서울 도봉고등학교가 폐교 절차를 들어갔다 여기 가렸는데요. 폐교 절차를 들어갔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유치원 있지 않습니까? 이 그림에서도 보다시피 학생 수가 급격하게 줄고 있잖아요. 이 작년에 전국의 사립유치원 774곳이 폐원했어요. 이게 뭐 여러분이 심각하게 볼 수치라고 봐야겠죠? 이 애기들이 25년 뒤에 이제 우리의 이제 청년 세대가 될 텐데, 서울도 5년 동안에 190곳이 좀 폐원을 했고, 초등학교도 계속 폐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엊그제 또 학생들 뭐 숫자 맞춰서 저 선생님들 숫자 줄인다고 해가지고 또 선생님들이 화가 나셨는데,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시작이란 얘기죠. 중장기적인 어떤 고령화에 따른 시장의 어떤 약세를 좀 보이는 부분으로 시장이 변할 거다. 학교 연령별 일구도 마찬가지죠. 제가 시험 볼 때, 수능 시험 볼 때 90만 명에서 한 100만 명 됐습니다. 보는 사람이. 근데 지금은 작년에 40만 명이에요. 반도 더 줄었죠. 근데 이 출산율 추세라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진짜 20만 명으로 줄고 요 다음 그림 보셔도 좀 이해가 될 텐데, 시장이 이제 인구가 많이 줄고 있다는 게 좀 확연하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주의해서 좀 봐야겠다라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림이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요. 이게 이제 25년 여기 HB 이렇게 이제 correlation이라 가지고 요 논문 쓸 때 이 HP 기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써가지고 논문 한 두 편을 제가 살펴보니까 결론이 어떻게 나오냐면, 출생 연도에 25년의 어떤 term delay를 시키면 그림이 거의 똑같이 나온다. 그래서 0.89라는 상관계수가 나와요. 이 correlation 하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1이 이제 거의 100%거든요. 그럼 거의 90% 똑같은 양상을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 뭐냐? 이 혼인 건수가 출생아 건수하고 상관관계가 그렇게 깊다. 그 얘기 뭐냐면 출생아가 줄면 뭐 당연한 얘기겠죠. 25년 뒤에 상관계수가 거의 똑같이 나타난다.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 출생인구가 좀 줄었을 때 이게 25년 여기서 계산하면 86년이니까 2000년에 여기 쭉쭉 꺼지잖아요. 요 폭이 생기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서 폭은 여기란 얘기예요. 그럼 결혼 연령 인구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20만, 30만은 힘들다는 얘기죠. 19만 나왔다는 게 그런 얘기입니다. 2020년이 그때 좀 코로나 때 좀 많이 줄었고요. 그러니까 20만 초반 여기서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나라 지금 건설할 수 있는 주택 건설량이 55만 채예요. 능력이. 그럼 건설회사 반은 필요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같이 봐야 될 것 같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간단하게 시장 상황 좀 말씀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2008년, 2011년 데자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제가 이제 데이터 여러 가지 보니까 증권사 부동산 PF 연체율이 10% 넘었어요. 여기서 이제 어떤 일이 터질 가능성이 높아졌죠, 여러분. 그리고 소비 여력이 감소하고 있다는 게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 변동성, 아, 여기 선이라고 썼네. 죄송합니다. 환율 변동성으로 인해서 잠재 리스크가 있어요. 환율이 오르면 물가가 오르잖아요. 물가가 오르면 지금 이제 5월 2일 날 미국이 0.25% 올릴 가능성이 높고, 아니면 그냥 동결할 수도 있어요. 이게 금리 인하는 아니지 않습니까? 동결해도 이거 높은 금리예요. 그러니까 한국의 리스크가 지금 확대될 수가 있어가지고 여러분 저 자산 관리 꼭 잘 하시고, 요즘 이제 또 전세 포비아, 전세 공포증 이래가지고 젊은이들이 좀 안 좋은 일을 당하셔가지고 마음이 안 좋은데, 이 부분도 이제 주택시장이 이제 하락 심리로 자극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매물이라고 그러죠. 아파트 매매 매물이 서울뿐이 아니라 전국 다 비슷합니다. 서울은 지금 제가 볼 때 어느 25개 구인데 그 중에 한 구는 1월 1일부로 거래량이 늘었으면은 매물이 감소해야 되는데 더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냐? 25%까지 더 나왔어요.
대부분은 10% 뭐 이렇고, 대부분이 서울은 하나 다 늘었어요. 다 늘었고 전국에서 세종시만 조금 줄었습니다. 세종시만. 이 부분이 이제 시장에 앞으로 상승할 거라는 기대가 있다면 매물이 줄거든요. 이 부분이 무슨 얘기겠어요, 여러분? 앞으로 시장이 조금 쉽지 않겠다라고 판단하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죠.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시장에 대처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양시장 또 고분양가가 나온 현장들은 좀 조심하십시오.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용인 플렉스시티죠. 거기 DM 건설회사가 하는 현장이 제 분양가가 되게 높은 걸로 알아요. 한 12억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용인의 플렉시티 상당히 높죠. 그거 요즘 이제 부동산 가격이 뭐 반등한다, 바닥을 했다 이런 건 이제 타서 같이 가격을 높인 것 같은데, 용인에 또 반도체 또 호재까지 뜨니까 제가 봐도 고분양가입니다. 그래서 좀 무리해서 소득의 어떤 주택 원리금 상환 비율이 30% 넘어선다, 뭐 40% 가깝다 이러면 안 하시는 게 좀 낫다고 좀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하셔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줍줍으로 인해서 살 텐데 여러분 2년 뒤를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2년 뒤에 과연 시장이 좋아지면 다행인데 안 좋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2008년도 그때도 7년도 끝에 사신 분들이 2009년 10년에 저축은행 파산하고 이러면서 미분양 현장에 입주가 안 돼가지고 좀 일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뭐 5060 세대는 다 아실 거고 2030은 경험을 못 하실 텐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영끌 투가 될 수도 있는 시나리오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결론적으로 뭐냐면 지금 파도가 많이 치고 있어요. 경제 상황도 그렇고 분양시장도 그렇고 기존주택 시장도 그렇고 전세가는 계속 하락하고 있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이게 뭐 바닥이라고 얘기하는 아직 성급합니다. 제가 볼 때는 무조건 그 일시적 반등 후에 추가 조정 하락이 이제 시작될 것 같아요. 1, 2년에서 뭐 3, 4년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시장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좀 긴 호흡으로 보시기 바라고요. 이번 주 이렇게 간단하게 미리 일요일날 못 올려서 죄송하고, 그리고 한 분 민간임대 아파트 들어와도 되냐고 물어보신 구독자가 계신데요. 민간임대 아파트는 이제 그냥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한 임대 아파트도 있고요. 대부분은 하거든요. 그래서 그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했는지 확인해 보시면 그럴 경우에는 건물, 그러니까 이제 민간임대에서 건설 민간임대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나라의 돈을 지원받아서 짓기 때문에 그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고, 그리고 이제 전세보증 반환보험이 이제 의무 가입사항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좀 괜찮습니다. 근데 그거 확인하려면 주택 사업자 등록증 있는지 확인하시고, 임대주택 사업자요. 그거하고 아니면 지자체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확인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돼 있고 전세보증보험 해준다 그러면 근저당을 미리 앞에 세우는 걸 정부에서 막아놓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전합니다. 그렇게 확인하시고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게 접근하시고 여러분들 분양시장 너무 고가, 분양가가 고가다 이렇게 하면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이번 주 한 주 또 요새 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죠. 감기 일교차 조심. 저도 감기 걸려 조금 고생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또 봄비가 내리는데요. 잘 마무리, 이번 한 주 잘 행복한 한 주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